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잘 사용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5장에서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각기 다르게 주셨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동일한 재능을 가지고 태어나지는 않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정말 탁월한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비교하며 사는 것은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르게 주셨음을 인정하고 비교를 하며 왜 하나님 저는 2달란트만 주셨어요 라고 속상함을 표현하기보다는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하나님은 항상 나에게 좋은 것만을 주심을 믿고 감사로 살아가야 합니다. 부족함이 많이 느껴진다면 주님께 감사함으로 구하시면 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그런데 여러분은 좀 어떻습니까? 감사로 구해야 하는 것을 알지만 때로는 자신의 부족함, 내가 처한 환경이 너무 아쉬운 것이 많아 감사하지만 그래도 속상할 때가 있지요. 비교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비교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비교하면 안 되고 감사해야 하는데 자꾸 비교를 하며 부러워하고만 있습니다. 주님, 감사와 자족의 영을 나에게 부어 주옵소서. 감사 그리고 자족은 나의 성품이 아니라 하늘의 성품이니 구하시면 하나님이 주십니다. 감사는 모든 것을 새롭게 하는 제조기와 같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 말씀에 보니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참 선합니다. 그런데 감사함으로만 받으면 모든 것이 나에게 선하게 다가오고 버릴 것이 없게 되지만, 만약 감사를 놓쳐버린다면 모든 것을 놓치게 된답니다. 여러분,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으세요? 째깍, 째깍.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흐르는 시간은 어제 생을 마친 그 누군가는 그렇게 붙잡고 싶은 시간입니다. 우리는 누군가 그토록 원하는 그 시간을 소유했답니다. 비교하고 자신을 한탄하며 아쉬움의 한숨을 내쉬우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살아 움직이고 있는 오늘을 누려보십시오. 그리고 오늘의 삶을 여러분의 자신을 허그해 보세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닉 보이치치. 그는 팔과 다리가 없이 몸통만을 가지고 태어났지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였을 때 너무 부족하죠. 그런데 그가 책을 냈는데 책 제목이 허그입니다. 팔이 없는 닉 보이치치에게는 참 역설적인 책 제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은 책 제목 그대로 허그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허그 안았으며 전 세계 희망을 잃어가는 모든 사람들을 허그 안았습니다. 그리고 세계가 그를 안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바로 닉 보이치치 같은 인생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자신의 한계를 그대로 안고 그리고 감사함으로 누군가의 인생을 안아준 인생, 이보다 더 아름다운 인생이 어디 있을까요? 닉 부이치치를 보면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안아봐도 돼요? 라고 묻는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감사하며 섬기고 살아갈 때 누군가 여러분을 안아주고 싶은, 도와주고 싶은, 사랑하고 섬기고 싶은 사람들이 오게 된답니다. 이보다 더 풍성한 인생은 어디 있을까요? 그리고 닉은 자신의 인생을 향하여 숨 막힐 만큼 행복합니다 합니다. 무엇이 그의 인생을 바꾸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면 모든 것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감사의 봇물이 터지며 사랑하고 싶어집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을 만났고 감사하고 누군가를 안아주며 살아왔습니다. 다시 회복하세요. 먼저는 여러분의 자신을 허그해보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이웃을 허그해주세요. 허그하는 것이, 안아주는 것이 좀 힘이 들고 지치셨습니까? 그렇다면 오늘은 주님 품에 안겨서 쉬세요. 다시 주님께서 힘을 주실 것입니다. 새날이 오면 다시 허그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여러분을 허그해 줄 것입니다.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 품에 꼭 안기겠습니다. 오늘은 주님 품에 안겨서 쉼을 얻고 싶습니다. 너무 지치고 힘이 들었습니다. 나의 부족함, 환경에 어려움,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이 모든 것들이 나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감사해야 함을 알지만 감사보다는 한숨이 쉬어지고 우울해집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감사의 눈으로 바라보면 감사할 것이 너무나 많은데 버릴 것이 없는데 지금 나의 눈을 열어주사 모든 것을 선하게 볼 수 있는 감사의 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싶습니다. 나도 숨막힐 정도로 행복하다 고백하고 싶습니다. 누군가를 안아주고 싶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나의 영을 회복시켜 주사 구원에 감격하게 하시고 사랑의 마음으로 넘쳐나게 하사 흐르는 시간 속에서 시간을 소중히 여기게 하옵소서. 나에게 사랑을 가르쳐 주신 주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나의 주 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